부모님이 자녀에게 자주 하는 실수 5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이 자녀에게 자주 하는 실수에 대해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평소 의식하지 못하지만 부모님의 잘못된 말과 행동으로 자녀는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몇 가지에 해당하는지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부모님이 자녀 교육을 하면서 자주 하는 실수입니다. 첫째, 다른 아이와 비교하는 말입니다. 공감하시나요? 이 실수는 너무 흔하지만 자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부모님께 형과 자주 비교하는 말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형은 공부를 잘하는데 너는 왜 그래? 똑같은 부모한테 태어났는데 왜 이렇게 다르니? 원래 사람은 다 다르죠. 부모님들께서도 학창시절, 아니 앞집 하율이는 중간고사 올백이라는데 너는 왜 그러니? 지연이는 책을 많이 읽고 다 잘하는데 너는 그게 안 되니? 이렇게 남과 비교하는 말을 자주 듣고 자란 아이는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비교가 아닌 아이만의 특성과 장점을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이 부분에서 아주 잘하고 있어. 하지만 이런 점은 다른 친구들에게 조금 배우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며 자녀의 개성과 노력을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나친 간섭입니다. 사실 어디까지가 간섭이고 어디까지 부모의 정당한 관심, 조언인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돼. 너는 이걸 하지 않으면 안 돼. 아이가 스스로 결정할 기회를 빼앗고 부모가 계속 간섭하면 곤란합니다. 그러면 자녀는 점점 부모의 의견에 의존하게 됩니다. 또 부모가 아이의 일상적인 행동을 지나치게 규제하거나 통제하면 자녀는 스스로의 결정 능력을 키울 수 없습니다. 최대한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숙제 먼저 해볼래? 아니면 책을 먼저 읽을래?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평소 작은 부분부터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며 스스로 결정을 내리게 하면 그에 따른 책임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셋째, 감정적인 반응입니다. 아이의 행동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실수를 했을 때 왜 이렇게 못해? 라고 큰 소리로 화를 내거나 아이의 작은 실수를 지나치게 꾸짖는 경우입니다. 사실 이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아들이 말대꾸를 하거나 계속 해야 할 일을 미루면 버럭 소리를 지르며 화를 냅니다. 이럴 때에는 아이의 행동을 잘 분석하고 차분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 부분을 다시 해보는 건 어떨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아이에게 더 큰 배움이 됩니다. 화가 나더라도 그 감정을 잘 조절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따봉.
자녀 교육에 있어 부모가 자주 하는 실수입니다. 넷째, 아이의 감정에 공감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아이의 감정에 그럴 수 있지 라고 단정짓거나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라며 감정을 무시하는 실수를 합니다. 물론 경험적으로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이가 지금 걱정하고 고민하는 일들이 대수롭지 않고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걸 알고 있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심각하고 큰 문제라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아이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할 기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보호자께서 경청하며 공감해 주셔야 계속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의 감정을 먼저 인정하고 공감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 그런 일이 있어서 속상했겠다. 그 마음을 엄마는 충분히 이해해. 엄마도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 이렇게 말해주세요. 자녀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인정하고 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다섯째, 지나치게 성과에 집착하는 태도입니다. 부모가 너무 성과, 결과에 집착하면 아이는 그 성과가 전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성적, 시험 결과에만 집착하면 아이는 불안감을 느끼고 자기 자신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초등 시기는 결과보다는 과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초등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기가 아니라 꾸준하게 노력하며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아이의 노력과 과정을 칭찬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 수학 단원평가는 힘들지 않았니? 내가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모습이 너무 멋졌어. 이렇게 말하며 아이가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즉, 자녀의 노력과 과정을 칭찬해 주며 작은 성공을 함께 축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 외에 자녀에게 과도한 기대와 압박감을 주는 태도도 경계하셔야 합니다. 아직 어린 초등학생에게 너 초등 의대반 있는 거 아니? 너도 최소한 의치 한약수 정도는 가야 돼. 할 수 있지? 농담이라도 부모의 기대를 과도하게 전달하거나 무언가를 강요하는 경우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태도가 절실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이의 독립성, 감정 존중, 그리고 긍정적인 피드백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자녀가 성장하는 만큼 부모님도 함께 노력하며 성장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